아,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역사 완성자 류성완입니다. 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가끔 어떤 친구들이 그런 댓글을 올려주더라고요. 아, 선생님은 인사할 때 그렇게 기분이 좋나요? 그럼요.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나서 너무 좋고요. 특히 오늘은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역사문화유산, 그 중에서도 불상, 탑, 요 파트. 오늘은 뭐 드릴 수 있는 것이 제가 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또 이게 저희 류성완 한국사 여러분 최대 장점 아닙니까? 예, 그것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고대 문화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이 full name을 다 억지로 기억하려고 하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안 좋아요. 오히려 선생님 뭐 하면 할 수 있으면 좋지 않나요? 아니요. 사실은 저도 가끔 헷갈리고요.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거 다 외우는 게. 억지로 외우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억지로 외우시고. 근데 어떤 불상을 딱 보고 아, 저거 어느 시대, 이걸 알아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요, 솔직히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웬만한 역사 선생님들도 요거 full name 다 기억 못 하십니다. 각 세대별로. 왜 그러냐면 과거 교과서랑 이게 이름이 다 바뀌었어요. 왜 그러냐? 대표적으로 이거였어요. 철불로 가면 하남 하사창동 철조 석가 여래 좌상이거든요. <laughs> 이게 원래는 광주 춘궁리 철불이었어요. 10년 전 교과서가. 그때 쉬웠어. 그냥 광주, 그쵸? 경기도 광주입니다. 그 광주는. 경기도 광주에 광주 춘궁리. 당시에 그 지명이 춘궁리죠. 그냥 철불 했으면 끝났는데, 그리고 나서 그렇게 한 수십 년을 써오다가, 광주 춘궁리 철불로 수십 년을 써오다가, 그 이후 교과서로 이름이 넘어오면서 이것을 한번 정리를 했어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자. 일단 지명도 최근 걸로 바꾸고 그냥 광주 했으면 끝나는 게 하남에 하사창동이 있대요. 이때. 그리고 철조, 이거는 이제 재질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다음에 석가여래 좌상, 앉아 계시잖아요. 석가여래가. 그러니까 요게 full name. 이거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남에 하사창동이 있다라고 <laughs> 아는 사람도, 이 강의 듣는 사람들이 별로 없을 텐데 이 full name을 어떻게 다 기억하고 있습니까? 하남 하사창동 철조 석가여래 좌상인데 이걸 보는 순간 아하, 고려 초기 철불 끝이에요. 그 정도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더 중요한 건 이것이죠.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 보살 입상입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자, 논산 관촉사에 나가 있는 류성완 특파원.
여러분, 이 불상 어느 시대죠? 맞습니다. 고려 초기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우리가 흔히 은진미륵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얼굴이 매우 크고 손이 큰 그런 모습이 인상적인, 마치 이것은 뭐 호족을 형상화한 게 아니냐 이렇게도 평가를 받고 있는 은진미륵이라고도 불리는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고려 초기의 대표적인 불상, 꼭꼭꼭 기억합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거죠. 바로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이걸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맞습니다. 은진미륵이라고도 말씀드렸고, 다른 말로 얼굴이 커요. 우리가 보통 미남 미녀를 얘기할 때 뭐 팔등신 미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팔등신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몸 전체 비율에서 얼굴이 차지하는 비율이 8분의 1 정도 되면 팔등신이잖아요. 뭐 7등신만 돼도 괜찮습니다. 근데 그는요, 참 안타깝습니다. 전체 키인데요. 여기가 전체 키고 <laughs> 여기가 몸인데 이게 얼굴이야. 이등신이야. <laughs> 이거는 얼큰이 불상. 근데 사실은 요게 논산 관촉사에 제가 지난 여름에 갔을 때 영상 보여드렸고, 석조, 이게 돌로 만든 것이죠. 그 다음에 미륵보살 입상 써 있으니까 미륵보살 입상이라는 것인데, 자, 이걸 보시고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이걸 우리가 다 기억하기가 무슨 우리가 문화재청 시험 볼 것도 아닌데, 오히려 그거 안다라고 해서 사실은 그 네이밍을 몰라서 틀리는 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는 순간 얼큰이 은진미륵 뭐 요 정도로만 봐주셔도 충분하겠습니다. 되셨죠? 자, 저랑 예, 뭐 내 얼굴이 더 크다고? 아니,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파주 용미리 마애 이불 입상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이 얼굴이 누구를 좀 형상한 것이다? 호족을 형상한 것이다. 그거 포인트. 왜? 고려 초기의 지배층이 호족이었죠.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호족의, 봐봐, 좀 많이 먹은 사람 같잖아요. 고기랑 이런 것들. 예, 그런 느낌 봐줘. <laughs> 좀 들어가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고려 초기에는요, 대형 불상들이 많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파주 용미리에 가시면 마애 이불 입상이 있습니다. 이것도 파주 용미리는 지명이죠. 파주 용미리. 마의 불. 마애불이라는 건 이렇게 돌의 한쪽 면 내지는 그 주변에 이렇게 새긴 불상을 마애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불상이 서 있네요. 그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걸 full name으로 기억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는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 파, 이. 파주에는 두 불상이 있다. 파, 이. 아니면 뭐 이파로 가든지. 이파, 이파, 파이. 파주에는 두 불상이 있다. 파주에는 두 불상이 있다. 예, 그 정도만 봐주셔도 큰 불상이 두 개가 있습니다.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안동에 가시면 이천동 마애 여래 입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여기 보시면요, 여기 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뚫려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위에 보는 것이고, 요 얼굴은 다시 이 마애불을 만들어 놓고 얼굴을 다시 갖다 붙인 그 불상이 되겠습니다. 안동 이천동 마애 열애 입상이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밑에서, 그러니까 어디서 찍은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제 카메라로 이 불상을 같이 찍었습니다. 그것도 봐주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 문화재는 저희 류성완 한국사 저희 유튜브 채널의 최대 장점 아닙니까? 우리 강 PD께서 또 요것은 고려 문화로만 해서 또 한번 다시 여러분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요거 네이밍 필요 없습니다. 네이밍 필요 없습니다. 자, 철불 나왔다. 아하, 고려 초기. 그다음에 대형 석굴 나왔다. 안동 얼쿠니. 그다음에 파주 가면 이불, 두불상 나오는 거. 그다음에 안동 이천동, 이천 내지는 이천동 마애 열애 입상은요, 얼굴 갖다 붙였다. 예, 그 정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좀 큰 석굴은 좋긴 한데 뭔가 이 조형미라든가 균형미는 좀 아쉬움이 있잖아요. 중기로 넘어오면서 좀 달라져요. 특히 여러분, 영주 부석사, 이거 뭐 정말로 우리나라 최고의 사찰이다라고 해도 정말로 부족함이 없는 바로 영주 부석사는 유명한 게 부석사 무량수전이 있죠. 배흘림 기둥 있는 뿐만 아니라 불상도 있어요. 불상. 소조 아미타 여래 좌상이에요. 이것은 뭐 신라 양식을 계승했다라고 하고, 물론 이 고려 초기는 좀 크긴 했지만 균형미가 부족했던 걸 여기서 균형미가 완전히 보완이 됐습니다. 영주 부석사 소조 아미타 여래 좌상. 이 full name 이런 거 기억하지 말라고. <laughs> 기억 안 하셔도 돼. 아, 좀 우리가 알고 있는 불상 같네? 이런 느낌? 아하, 요거 영주에 가면 부석사가 있고요. 그 부석사에 소조 아미타 여래 좌상이 있습니다. 이게 중기 때였었고요. 요 정도만 구분하시면 돼요. 초기 때는 좀 크다. 크다. 그렇지만 약간 투박한 느낌은 좀 있다. 예, 중기 때로 오면서 상당히 균형미, 조화미가 더 모습을 보여준다. 자, 그리고 이제 탑입니다. 탑은 사실은 어떻게 기억하시는 게 제일 좋냐면 고대 문화 있죠. 고대 문화에서 나오는 고대 탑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 그 다음에 발해, 통일신라 때 것이랑 여기 고려 것이랑 구분하는 거. 요게 가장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 중에서도 제가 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하나씩 한번 가볼게요. 자, 개성 불일사 5층 석탑이 있대요. 부여 무량사 5층 석탑이 있대요. 그냥 5층의 그 고려 불상의 초기 형태가 5층이었답니다. 이거 두 개 구분 안 하셔도 됩니다. 나올 가능성이 크지 않아요. 단독 문제, 여기서 말하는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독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거. 뭔가 좀 특징이 있는 것들이 보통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요 full name 별 필요 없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건 승탑 말씀드렸습니다. 승탑은 제가 잠시 뒤에 요 승탑 기억나시나요? 제가 요거 통일신라 시대 대표적인 승탑 하나 말씀하면서 화순 쌍봉사 철감선사 승탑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요게 보이는 게 고려 때 승탑이거든요. 이거는 여주에 가면 고달사지가 있는데 거기 승탑이고요. 요것은 충주 정토사지 홍법국사 승탑이에요. 참 말이 좀 어렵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두 개 딱 나눠서요. 통일신라 거, 고려 거 이렇게만 구분하셔도 돼요. 딱 보면 사진에서 한번 느껴지시지 않나요? 이 끝에가 좀 약간 깨지고 좀 오래된 듯한 느낌이 있죠. 세월의 흔적이 좀 있지 않습니까? 아, 통일신라 거예요. 요 full name은 모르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문제 푸는데. 그러면 요거 승탑. 승탑은, 탑은 부처님의 몸을 상징한다고 그랬고, 승탑은 유명 승려들의 사리가 보관됐다. 그래서 유명 승려를 상징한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고주에 그 여주에 가면 고달사지 승탑이 있는데 뭔가 이렇게 뾰쭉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 아, 여긴 깨졌는데 여긴 뾰쭉 올라와 있네요. 여기도 좀 뾰쭉 올라와 있는 것도 있고 끝에 아주 이 메이드가 여전히 메이드 돼 있는 작품이 잘 유지돼 있습니다. 아, 요런 게 두 개가 있구나. 요거 나오면 아, 고려시대 거. 조금 오래된 세월의 흔적이 있으면 아, 통일신라 거. 그렇게만 구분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이거 두 개 구분은요? 제가 볼 땐 이거 두 개 구분하는 것까지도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큰 공이 있으면 여기가 이제 홍법국사라고 하니까 그냥 하면 되는데 요거 두 개까지 구분하는 건 제가 봐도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 두 개 나오면 세월의 흔적이 상대적으로 덜한 거 나오면 어느 시대? 고려시대다. 그 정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예요. 자, 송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나라에 만들어졌던 게 지금의 그 평창에 가시면 월정사가 있거든요. 월정사 팔각 9층 석탑이 있어요. 이거는 월정사는 사찰을 얘기한 것이고요. 팔각이란 건 뭐냐면 이것이 위에서 봤을 때 팔각형이에요. 요렇게. 제가 <laughs> 잘 못 그렸네요. 여기 이제 팔각형 형태의 모습이고요. 이게 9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려 중기가 넘어가면서부터 층수가 되게 올라가요. 층수가 되게 올라갑니다. 그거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월정사 팔각 9층 석탑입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경천사지 10층 석탑이 있습니다. 이 경천사지 10층 석탑은 원나라의 영향을 받아요. 이 원나라의 불교 중에 라마교라는 이 불교가 있었거든요. 티베트 불교, 라마교가 있었었는데 그 라마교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층수가 좀 높아지면서 느낌을 한번 보세요. 약간 티베트 느낌이 좀 들지 않습니까? 예, 그 정도만 가지셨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고려 말에 만들어졌던 경천사지랑 그 월정사하고 경천사지 10층 석탑이 있다. 뭐 요것도 있지만 이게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면 제일 앞에 있거든요. 근데 그 배경은 웬만하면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할 때 뒤에 배경을 다 날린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요거 두 개는 그나마 괜찮아. 월정사 팔각 9층 석탑과 경천사지 10층 석탑 요거는 괜찮은데 이거 두 개는 나오면 진짜 헷갈려 하세요. 이름도 비슷해. 자, 고려 말에 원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졌던 것이 경천사지 10층 석탑이고요. 조선 초에 만들어졌던 게 원각사지 10층 석탑이거든요. 이게 지금 탑골공원에 있는 것인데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냐면 <clears throat> 제가 쭉 오늘도 그 운전하면서 오다 보니까 수도권 그 외곽순환도로 옆에 어떤 대학교가 있더라고요. 아하, 가천대. 지금 학생들은 가천대학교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가천대 이전에 전신의 학교가 있었습니다. 어느 학교인지 아세요? 경원대였어요. 원래는.
제가 학교 갈 때만 해도 경원대학교였습니다. 경원대 기억하세요. 지금 우리는 가천대라는 이름보다, 물론 가천대 측에서는 자신들이 가천대를 더 알아주면 좋겠지만 그거는 저희 우리 한국사 공부하는데 별로 도움 안 됩니다. 경원대학교 기억하세요. 그래서 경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원이 그 다음 나옵니다. 경원대. 경천사지 10층 석탑이 먼저, 여기가 고려 때였었고요. 원각사지 10층 석탑이 조선 때입니다. 경원대 기억해 두시고요. 경천사지 10층 석탑 먼저 고려 때, 그 다음에 원각사지 10층 석탑 조선 초기가 되겠습니다. 양식은 거의 비슷해요. 양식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이게 배경이 날리고 나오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사진만으로 구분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이것을 이 두 사진을 이 보기에 같이 내고 선지에 같이 내고 이 맞추라고 하는 문제는 거의 안 나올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이 네이밍은 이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네이밍 외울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 탑에서 네이밍을 하나 기억하시려면 경원대학교 하나만 기억해 두세요. 경천사지, 원각사지 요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랑사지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죠. 무슨 무슨 사가 나온다라는 건 여전히 사찰이 있는 것을 무슨 무슨 사, 뭐 3층 석탑, 뭐 불국사 3층 석탑 같은 게 그런 거고, 여기 원각사지라든가 경천사지라는 것은 터만 남아있는, 사찰에 터만 남아있는 것을 사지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예, 이렇게 경원대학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되셨나요? 되셨나요? 요 위에 거 두 개 크게 의미 없어 보여요. 승탑도 이 쌍봉사, 철감선사 승탑과 정도만 구분하시는 거. 예, 통일신라 때 거랑 고려 때 것만 구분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은근히 이게 더 중요합니다. 월정사 8각 9층 석탑, 평창에 가면 오대산에 있고요. 자, 경천사지 10층 석탑, 원나라 영향을 받았었고, 이게 지금의 국립중앙박물관 들어가자마자 있는 게 이것이죠. 그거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하나. 주심포 양식과 다포 양식 내지는 여기 앞에 심을 넣어서 다심포라고도 하거든요. 이 주심포 양식과 다포 양식, 그거 설명 듣고 오시겠습니다.
우리가 목조 건축물을 얘기할 땐 가장 주심포 양식과 다포 양식, 뭐 다심포라고도 하죠. 그렇게 우리가 흔히 두 개를 구분하는데요. 바로 보고 계신 건축물은 주심포 양식, 바로 이 기둥에 공포가 하나가 딱 있는 그런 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주심포 양식 중에는 유명한 게 세 개가 있습니다. 안동 봉정사 극락전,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예산 수덕사 대웅전, 이렇게 이제 세 개가 삼총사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 안동에 있는 봉정사 극락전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선생님, 진짜 완벽하게 이해가 됐어요. 공포가 하나 있으면 공포 하나에 기둥 하나 있는 거 주심포, 요거 좋다. 그리고 다심포라는 거 내지는 다포라는 것은 뭐다?
기둥과 기둥 사이, 즉 공포, 기둥과 기둥 사이에 공포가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 있는 걸 다포 내지는 다심포라고 한다고요. 되셨죠? 요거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일단 다시 한번 혹시라도 설명이 안 되셨을까 봐 좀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면, 요 공포라는 게 있어요. 공포라는 걸 왜 만드냐면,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지붕을 보면 되게 신기했거든요. 지붕의 무게가 엄청나게 무거울 텐데 여기 보면 이렇게 기둥, 별로 표면적이 넓지 않은 이 기둥이 이 엄청나게 무거운 지붕을 받치고 있잖아요. 이게 제대로 안 되면 이게 그냥 뚫려버린다고. 그러니까 완전 그냥 지붕이 폭삭 주저앉겠죠. 그래서 우리의 선조들은요, 짱구를 굴려요. 여기에 요 정도만 표면적을 두면 부담이 되니까 요 표면적을 좀 늘리자. 요렇게 좀 극단적으로 제가 좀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늘리자. 예, 그러면 처음에는 여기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요 정도가 전체적으로 다 이 지붕을 같이 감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요러한 것을 뭐라고 한다고? 공포라고 한다고. 이 공포 하나에 기둥 하나 요렇게 있는 걸 주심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공포가 중간에 많이 들어가 있고 기둥과 기둥 사이에 공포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다포 내지는 다심포라고 한다고요. 이거는 그냥 이해 안 되시면 넘어가셔도 큰 문제 없어요. 여기서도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러한 주심포 양식이 이게 있다라는 거야. 요거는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많이 나옵니다. 진짜 많이 나옵니다. 주심포 내지는 주포라고 하는 것에 안동사, 봉정사, 극락전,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예산, 수덕사, 대웅전은 우리나라 3대 목조 건축물이에요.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건 안동 봉정사 극락전. 봉정사 극락전이 되겠고요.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입니다. 거기 가면 이 배흘림 기둥이 있죠. 잠시 뒤에 사진 자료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예산 수덕사 대웅전도 역시 만만치 않게 좋은데 하나 먼저 보여드리면 안동 봉정사 극락전입니다. 사진으로도 많이 나옵니다. 이건 시험 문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입니다. 최고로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고, 여기 보시면 기둥 하나에 공포 하나, 기둥 하나에 공포 하나, 기둥 하나에 공포 하나. 아하, 주심포 양식이구나. 뭐 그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이건 살짝 옆으로 돌아와서, 여기 앞에 탑이 있어가지고요. 옆에 살짝 옆으로 돌아와서 제가 찍었던 사진입니다. 자, 이거 벌써부터 좋아져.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영주 부석사 무량수. 영주에 가시면요, 여러분 부석사는 무조건 한번 가보셔야 됩니다. 특히 제가 좀 팁을 드리면 노을 질 때 가보세요. 아, 너무 좋아. 특히 다른 사찰들은요, 사실은 주차를 하고 이 사찰 올라가는 게 그렇게 뭐 많이 안 걸리거든요. 근데 영주 부석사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상당히 좀 걸어 올라가야 돼요. 근데 그 걸어 올라가는 게 막 올라갈 땐 살짝 힘든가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 딱 올라가서 쫙 바라보는 순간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난 여름에 한번 여기 한번 사찰을 한번 들릴 일이 있어서 한번 갔었는데 그 고즈넉한 그 시간에 노을이 싹 지면서 아, 그 다음에 그거 모든 게 이렇게 막 맞물려 돌아가는데 더운 한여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여기 영주 부석사 가면 요 기둥, 부석사 무량수전에 여기가 원래 이것도 여기서 여러분 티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기둥이 이렇게 일자로 일반적으로 있는데요. 이거보단 여기 배흘림 기둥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에 이 배 쪽 가운데 부분이 조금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요렇게. 요 가운데가 조금 더 도톰해요. 요게 미적으로도 좋고요. 실제로 중량도 요것이 잘 받쳐준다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티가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그 예전에 유명한 책, 부석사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기대어 서서. 누가? 제가 한번 딱 만져봤죠. 일단 배를 한번 만지고요. 싹 기대어 봤습니다. 아, 대표적인 컨셉 사진. 토 나온다고요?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저 딱 이거 보면서 야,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야, 멋있어 보이냐? 막 이렇게 찍었는데 아, 나는 이 사진 꽤 괜찮거든? 예, 괜찮고요. 아, 제 인스타에도 남겨놨었는데 아, 선생님 멋있어요! 막 그러더라고요. 예, 요거는 진짜 100% 컨셉입니다. 뭐 제가 생각했다기보단 아, 나 찍었나? <laughs> 강 PD가 나 찍었나? 이렇게 했던 아, 역시 배일림 기둥에 기대어 서서 한번 봤습니다. 제가 바라봤던 광경입니다. 아, 여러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기 예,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아니 꼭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꼭 그런 분들이 있어. 선생님 저 교회 다니는데요. 사찰 싫은데요? 저도 다녀요. <laughs> 근데 여러분 그 사찰을 불교로 보지 마시고 그것은 종교적인 행위나 이거보단 우리나라 문화유산으로 봐주시면 훨씬 더 우리 문화유산을 더 가깝게 받아들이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봐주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예산에 가면 수덕사 대웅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3대장, 주심포 양식의 3대장, 안동 봉정사 극락전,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예산 수덕사 대웅전. 이런 거 나오면 혹시 이 강의를 듣고 계신 혹시 이제 약간 부모님 세대 정도가 되면 자녀들이랑 얘기할 때 이런 것들, 아, 주말 코스로 여행 한번 가족여행으로 다니면서 한번 딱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죠. 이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 양식이야. 그다음에 우리는 뭐 놀이공원이나 이런 데도 좋지만 오늘은 영주에 가서 부석사 무량수전 배흘림 기둥에 한번 기대해 볼까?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포 양식은요. 다포 양식, 이게 사진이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이 기둥과 기둥이 있는데요. 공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네요. 다심포 내지는 다포. 성불사 응진전인데 아마 이걸로는 시험 문제 안 나올 겁니다. 예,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 이 문화 파트가? 예, 문화 파트가 꼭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심화 56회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구성안에 소재가 된 탑으로 옳은 걸 찾으랍니다. 자, 봤더니 원의 영향을 받아서 원각사지 10층 석탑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했습니다. 어떤 대학교 기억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경원대 기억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원각사지에 영향을 주었던 것은 고려 말에 만들어졌던 경천사지 10층 석탑입니다. 경천사지 10층 석탑이 되겠고요. 그거 한번 찾아보면 되겠죠. 일단 높은 거 찾아야 되겠죠? 이거네 뭐. 정답 5번. 그쵸? 요것도 약간 헷갈리지만 좀 소울이 다르죠? 예, 요것은 월정사 8각 9층 석탑이 되겠고요. 1번은 뭡니까? 불국사 3층 석탑. 그쵸? 2번은 제가 설명 안 드렸던 것인데, 야, 요게 좀 나왔습니다. 구례에 가면 화엄사가 있거든요. 여기 사자가 있어요. 사자 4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화엄사 사사자 3층 석탑이라는 것입니다. 요것도 한번 살짝만 기억해 두시고요. 요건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죠. 어디? 양양에 가시면 진전사지 3층 석탑이 있다. 여기 특히 요 탑신부에 부조가 있는 걸로 유명하다. 이것도 말씀드렸었습니다. 구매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 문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심화 55회가 되겠고요. 2번 가에 해당하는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을 찾으랍니다. 찾아가 보자고요. 이 불상은 천연 암벽을 이용하여 몸체를 만들고 머리를 따로 만들어 올렸답니다. 뭐 조형미는 다소 떨어지지만 지방화된 불상 양식을 보여준다. 이것은 뭐 이제 고려 초기의 일반적인 특징인데 뭐 이게 확실한 게 없나 싶었더니 요게 나와 있네요. 경기도 파주시. 아, 파주하면 파이 기억나십니까? 아, 파주에는 이 불상이 있었다. 두 불상이 같이 서 있었죠. 아, 정답 찾으면 돼요. 1번 찾으면 돼. 근데 사실은 요것은 이 full name을 기억하려면 더 힘들죠. 사실 요 문제가 생각보다 만만치 않았던 게 다 고려시대 불상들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안동 이천동불도 있고요. 여기 논산 관촉사 석조미륵보살 입상도 다 고려 거잖아요. 예, 그렇지만 우리는 파이, 예, 파주, 안동, 논산 이렇게 지역명으로만 가주셔도 충분하겠고요. 자, 1번, 3번, 4번은 한번 좀 보셨을 텐데 2번 같은 경우는 경산에 가시면 팔공산 석조 열애 좌상이거든요. 이게 통일신라 때 불상인데 생각보다 이게 좀 많이 어려웠던 이게, 이것까지 아마 단독 문제는 이건 안 나옵니다. 예, 그렇지만 어쨌든 요게 이제 선지로 나와 있고 5번은 더해. 충주에 가시면 미륵리 석조여래 입상이거든요. 요것은 고려시대 때 불상이긴 한데 아마 이게 뭐 단독 문제로 나온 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어쨌든 상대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 1번, 3번, 4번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불상은 뭐 full name보단 뭐 그렇죠. 바로 어느 시대 거 뭐 특징적인 거 요거 딱 찾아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고려의 불상, 그 다음에 고려의 탑 요거 다 정리해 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칠게요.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완!